네, 반갑습니다. 최과장입니다. 자, 오늘 연구덱은 저번 증폭 유미덱에 이어 증폭 나피리 reroll deck입니다. 자, 그만큼 지금 증폭 덱들이 많이 핫해지고 있습니다. 자, 나피리 같은 경우는 십사 점 사 패치에서 너프를 다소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통계를 보면 에이티어이며 굉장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하지만 그 통계를 자세히 보시면 승률 또한 굉장히 높게 나오는데 그 이유는 나피리한테 유물템이 들어가 있고 유미 삼성작이 될 경우에 통계라서 추천 카드이긴 합니다. 자, 저번에 설명드렸던 오증폭 유미덱은 앞라인이 좀 부실해서 그런 단점이 조금 있었는데 이 덱은 나피리가 맞으면서 피흡을 하고 딜을 넣기 때문에 앞라인 또한 꽤 든든합니다. 유물템이 있다면 나피리의 승률이 굉장히 올라가고요. 그렇지 않아도 삼 엑소테크템에서 맥박 안정화 장치 또는 하이퍼 송곳니가 나오고 나피리 유닛이 초반에 잘 나온다면 충분히 갈만합니다. 엑소템은 하이퍼 송곳니보다 맥박 안정화 장치가 더 좋습니다. 바로 덱 구성 보러 가시죠. 육 렙 덱 구성입니다. 자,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육 렙을 찍고 reroll 좀 치면서 나피리 이성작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이성작 후 오십 원 유지하면서 나피리 삼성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사 라운드 중반까지는 이자를 깨서라도 삼성작을 완료하셔야 합니다. 자, 시너지는 삼 증폭에 삼 엑소테크 이 책략가까지 받아주시면 되고요. 자, reroll을 치시다가 애니가 나왔다면 삼 엑소테크는 템을 받아야 해서 유지해주시고 이렇게 에코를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사증폭이 버프를 받아서 사증폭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원 탱템은 에코 그리고 애니가 나왔다면 니달리한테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템 설계하실 때 에이피템은 애니한테 줄 템을 유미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유미도 잘 나온다면 삼성작을 같이 보면 좋은데, 자, 그럴 때는 유미 삼신기 템인 블루 복원 총검을 넣어주셔도 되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은 그냥 나오는 에이피템 빨리 만들어서 피관리 하시면 됩니다. 자, 나피리가 삼성작이 완료되었다면 칠 렙 팔 렙으로 넘어가서 세주아니아 니코 그리고 애니까지 넣어주시고 사미라가 나왔다면 에코 빼고 오증폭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책략가들 내리면서 증폭 유닛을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자, 구 렙에는 사미라 올려서 덱을 완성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덱의 중요한 건 배치인데요. 자, 상대방 메인 딜러의 위치에 따라서 나피리를 가장 우측 또는 좌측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자, 서브 딜러들도 같은 쪽으로 배치를 하여 빠르게 한쪽을 뚫어주시는 게 좋고, 가장 강력한 탱커인 니코를 나피리 옆에다가 위치해 주셔야 합니다. 자, 나피리가 맞으면서 피흡하고 들어가고 방끝이 빠지면서 다시 니코한테 타겟팅이 되는데, 자, 이때 니코가 잘 버텨주면 그만큼 나피리가 딜을 더 많이 넣겠죠. 자, 그러면서 상대방 앞라인이 빨리 무너지게 되면 나피리가 앞으로 가다가 메인 딜러한테 바로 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렇게 배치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플레이하면서도 느낀 건데 거리 양마칸이 떨어져 있어서 배치가 어렵다면 세주아니한테 탱템을 주시고 거학 유닛들만 거학한 배치해 주시고 나머지는 이렇게 배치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탱킹력은 니코가 더 단단하지만 세주아니의 장점은 씨씨기가 잘 들어가면 승패를 좌우하기 때문에 자, 상황에 따라서 탱템은 유동적으로 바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증폭 책략가 버전 말고 니트로 버전도 있습니다. 자, 이번 패치에서 니트로가 버프를 받아서 니트로 덱 티어도 많이 오르고 있죠. 자, 초반에 니트로가 잘 떠서 빌드업 하다가 나피리까지 잘 뜨고 하신다면 이렇게 오증폭 삼 엑소테크 삼 니트로로 가는 버전도 있습니다.
이때는 쉬바나, 나피리를 중점으로 삼성작 해주시고 나머지 니달리, 킨드레드도 잘 뜨면 삼성작 해주세요. 이때 니달리가 삼성작이 빨리 뜬다면 니달리한테 탱템을 주셔도 굉장히 잘 버팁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다음은 추천 아이템입니다. 자, 나피리템을 제가 따로 정리를 했는데 이 이미지를 참고하여 만드시면 됩니다. 자, 나피리 삼신기템 넣는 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나피리 자체 패시브에 피흡별 십오 퍼센트가 존재하지만 그래도 피흡템을 하나 더 챙겨줍니다. 자, 그래서 한 개는 피흡템, 한 개는 생존템, 나머지는 딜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맥박 안정화 장치는 처형 딜템이고 하이퍼 송곳니는 피흡 딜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맥박 안정화 장치일 때는 밤끝과 종손이 들어가는 거고요. 자, 하이퍼 송곳니일 때는 무대와 방끝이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물템이 나왔을 때는 방끝 대신에 유물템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유물템은 망령의 적검이 압도적으로 승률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그 밑으로는 자객의 발톱, 은빛 여명 순으로 괜찮고요. 자, 수상한 외투는 이 두 개의 템보다 승률이 좀 더 좋습니다. 자, 수상한 외투일 때는 방끝과 스테락을 주시면 되고요. 자, 외투가 전 시즌에 너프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최근에 외밤스 나피리 삼성 만나봤는데, 자, 나피리 외투가 터지고 분신이 딜러 쪽으로 살짝 들어오면서 스킬 한번 긁으니까 제 딜러들이 사라지더라고요. 자, 이 이미지가 나피리 삼성한테 유물템이 들어가 있는 통계인데, 자, 보시면 외밤스가 생각보다 평균 등수가 높죠. 자, 제일 좋은 건 망령의 적검의 맥박 안정화 장치, 종손, 삼신기가 평균 등수 및 승률이 가장 높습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나피리 삼신기 중에 망령의 적검, 무대, 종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도 있는데, 자, 이 경우는 초반에 나피리가 잘 뜨고 유물템에 망령의 적검이 나왔지만 삼 엑소템에 맥박 안정화 장치와 하이퍼 송곳니가 없는 경우입니다. 자, 이럴 때는 시너지를 삼 엑소테크를 받지 않고 오증폭에 책략가 올리면서 가렌을 씁니다. 자, 그래서 가렌이 책략가 특성을 복제하여 나피리한테 넣어주면 굉장히 좋고요. 자발, 은빛 여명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렇게 나피리 삼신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고, 자, 애니템은 블루, 쇼진, 내셔 또는 쇼진, 쇼진, 내셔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유미 삼성작을 하셨다면 블루, 복원, 총검 넣어주고 나중에 오증폭 되면 블루 없이도 일을 잘해서 블루 애니 주고 딜템 하나 더 챙겨주셔도 좋습니다. 자, 니코는 지원탱템 넣어주시고 삼일알로 후반에 에이디템 챙겨주시면 됩니다. 자, 추천 증강체는 증폭 전용 증강체인 오버클록, 그리고 유물템이 있다면 아까 설명한 나피리템 또는 마나잔에 어, 나오면 유미 애니 주면 되고, 탱템이 나온다면 니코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중한 제작, 휴대용 대장간, 간이 대장간 추천드리고 에이디, 에이피 딜러가 있기 때문에 꿰뚫는 연꽃 좋고요. 나피리만 삼성작을 하고 가기 때문에 끈끈한 우정, 영웅꾸러기 먹고 빨리 삼성 찍고 레벨업 치고 가면 좋습니다. 자, 오늘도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플레이 영상 바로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플레이 후 음성만 따로 녹음을 했고요. 다음 십사 점 오 패치에서 기존에 있던 구원, 구인수, 루난 등 몇몇 아이템이 다른 아이템이 될 정도로 크게 변경이 되고 새롭게 추가되는 유물템이 있는데 어, 엄청 큰 패치라서 이 패치를 시즌 도중에 하고 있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진짜 이번 시즌을 무슨 뭐 테스트 시즌 삼아 저희들을 테스트하는 것 같아서 어, 연구 실험체가 된 기분이고요. 어, 여튼 뭐 다시 플레이로 넘어와서 어, 이번 차원문은 증강 라운드가 일찍 등장합니다. 자, 첫 번째 증강체에서 오버클럭 증강이 떴습니다. 자, 지금 템도 방끝을 바로 만들 수 있고 유미를 제가 가지고 있죠. 자, 그리고 삼 엑소템이 하이퍼 성건이었습니다. 자, 증강을 먹게 되면 나피리와 니달리를 바로 줘서 굉장히 고를만하죠. 자, 하지만 겹치면 안 되니까 정찰을 했는데 나피리를 들고 있는 분이 계셨고 삼 엑소템이 맥박 안정화 장치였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증강을 먹으려고 하다가 다시 그분 증강체에 먹는 걸 봤는데 기다림의 미학을 드셨고 알리스타가 떠서 아, 나피리 덱은 안 하겠구나 생각을 하고 오버클럭을 먹어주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두 번째 증강체가 떴고요. 자, 증강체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일 번, 이 번 돌려주고 교환의 장을 먹고 나피리와 유미를 삼성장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초밥집에서는 에코 장갑을 먹어주었고요. 자, 솔직히 방끝을 만들 수도 있었지만 초반에 아무 템도 없고 방끝을 만들어 주기에는 굉장히 약하죠. 자, 딜도 안 나오고 그래서 방끝 대신 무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 스테이지는 삼 승 이 패를 했고요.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연운과 망토 그리고 하급 챔피언 복제기가 떴습니다. 자, 르블랑까지 떠줘서 르블랑 바로 필드에 올려주었고요. 자, 에코한테는 벨트와 망토로 저녁 갑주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나피리와 에코가 나와서 이성작을 해주었고, 자, 삼 다시 이 라운드에 육 렙을 찍고 삼 엑소테크에 삼 증폭 이 책략가를 켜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삼 다시 이 라운드에 나피리 이성작에 삼 템을 넣어주게 되면 어, 사기꾼들을 만나지 않는 이상은 후련승할 정도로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새로 고침을 하다가 애니가 운 좋게 떴는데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좀 전해드리고 싶고, 자, 이렇게 되면 에코도 빼주면서 사증폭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저녁 갑주는 니달리한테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삼 스테이지 때 사증폭이 되면 거의 사기급이죠. 자, 초밥집에서는 대검으로 방끝을 만들려고 했는데 대검을 뺏겨서 연운을 가져와서 블루 유미를 주려고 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증강체가 나왔고요. 자, 이 번, 삼 번 증강 돌려주고 대검이 있으면 방끝을 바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창의 의지를 먹고 방끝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reroll을 치면서 나피리가 잘 뜨는 것 같아 하복도 있기 때문에 이자를 깨서라도 reroll을 치려고 했습니다.
자, 결국 나피리 여덟 장을 찾아주고 하복으로 나피리 삼성작을 해주었고요. 자, 삼 다시 오 라운드에 찍은 거면 굉장히 빨리 찍힌 겁니다. 자, 이렇게 나피리가 빨리 찍혔다면 유미가 두 장밖에 없기 때문에 어, 칠렙 가서 reroll 쳐서 유미를 삼성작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엎쳐서 삼이라 찾으러 가면 됩니다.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곡궁, 장갑이 떴고요.
야호! 이제 다 장난감은 내 거야.
자, 유미 이성 좋습니다. 자, 사 다시 이 라운드 이후에는 반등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연승이 끊기면 아쉽기 때문에 팔 렙을 찍고 잠시 초가스 올려서 이난동꾼을 켜주었습니다. 자, 이번 상대 사선봉 사사격수대 자, 굉장히 핫한 덱이죠. 자야 레오나가 이성작이 되었고 무대 징총까지 있어서 굉장히 강력합니다. 자, 결국 나피리가 죽으면서 연승이 끊기게 되고요. 자, 초밥집에서는 지팡이를 가져와 유미가 이성이기 때문에 템을 다시 유미한테 넘겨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자, 이렇게 사 스테이지는 사 승 일 패를 했습니다. 자, 새로 고침 있는 걸로 팔 레벨 reroll 조금씩 하고 여기서 더 reroll을 치지 않고 구렙각을 봐주었습니다. 자, 크림 라운드에서는 지팡이, 조끼, 장갑이 떴고요. 자, 아이템은 내셔와 크라운 가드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오 다시 이 라운드에 구렙을 찍고 reroll을 해주었습니다. 자, 니코, 세주아니 삼 일화를 찾아주었고요. 자, 유미까지 더 찾아서 두 마리만 찾으면 삼성이 됩니다.
니코르야.
자, 이번 상대는 육황금황소덱, 아펠, 자크, 애니 이성작을 하였네요. 자, 육황금황소덱도 스택을 잘 쌓고 하면 고점이 굉장히 높은 덱이기도 하죠. 자, 하지만 그만큼 난이도가 있는 덱이기도 합니다. 자, 딜량을 보시면 어, 유미 이성도 나피리만큼 딜을 굉장히 잘 넣죠. 자, 이번 상대는 니트로 앨리스 덱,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덱이죠. 자, 니트로 전용증강에 별밤까지 드셨네요. 자, 별밤이 니트로 덱 하기에 너무 좋죠. 자, 하지만 우리 나피리와 유미가 잘 잡아줍니다. 자, 이렇게 나피리는 맞으면서 스킬을 계속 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한 칸 뒤로 뺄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초밥집에서는 모래를 가져왔습니다. 자, 티버한테 치감 효과가 있지만 티버 소환하는 데까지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애니도 일성이고 템도 없어서 더 느리겠죠. 그래서 모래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번 상대는 백소테크 덱 정말 핫하죠. 저도 항상 엑소템 확인하고 좋으면 정말 자주 가는 덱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이번 상대는 선봉사격수대 현재 일 등을 달리시는 분이고, 제가 이분한테 좀 취약한 게 징총까지 있어서 한 번에 딜을 강하게 넣는 자야 또는 브랜드한테 좀 위험하긴 합니다, 이 덱이. 그래서 이런 친구들 때문에 든든한 탱커가 하나 나피리 옆에 붙어 있는 게 좋은데, 지금 세주아니하고 니코도 일성이고 또 잭스가 나피리 쪽으로 들어와 버려서 잭스가 타겟팅이 되었고 잭스가 바로 죽고 나피리가 타겟팅이 되어버리면서 쉽게 죽어버렸네요. 이렇게 해서 지는 모습이고요.
여자애한테 맞다니. <laughs>
자, 모루에서는 무대를 골라 이제 사미라템을 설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리로를 니코 이성작 해주고요. 세주아니까지 이성작을 해줍니다. 자, 이번 상대 니트로 앨리스 대 제가 니달리템을 니코한테 넘겨줬어야 했는데 아, 리로를 치느라 템을 못 넘겨줬네요. 자, 티렉스 스택도 삼백육십팔이면 스택 굉장히 잘 쌓았죠. 자, 티렉스 스킬에 앞라인이 한 번에 녹아버리면서 지게 됩니다. 자, 사미라 이성작 해주고 탱템 니코한테 바로 넘겨주었고요. 자, 이번 상대는 육황금황소대. 자, 나피리가 끝까지 잘 살아남아서 육황금황소 덱을 잘 잡아줍니다. 자, 초밥집에서는 피바라기 가져와서 사미라한테 넣어줬고요. 자, 이번 상대는 니트로 앨리스 덱. 자, 이번에는 나피리와 유미가 빠르게 티렉스를 잡아주었고 사미라까지 이성작에 탱까지 넣어주니까 굉장히 일을 잘하죠. 자, 그렇게 해서 니트로 덱 잡아줍니다. 어, 결국 마지막 상대는 십 레벨인 선봉 사격수 덱이고요. 저는 유미까지 삼성작을 해주었습니다. 자, 마지막에 애니가 티버를 소환해서 티버한테 어그로 한번 끌렸고 유미가 마무리를 해주면서 한 끗 차이로 이겨줍니다. 자, 유미가 삼성작이 안 되었다면 좀 졌을 것 같네요. 자, 상대가 십 레벨이라서 쉽지 않긴 했죠. 자, 이런 식으로 유미가 잘 뜬다면 유미 삼성작 노려주시고, 그렇지 않다면 오증폭 애니도 일을 굉장히 잘하기 때문에 애니한테 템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현재 증폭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밸류업으로 경험치 및 돈 증가 하나 챙겨서 구렙을 빨리 밀어 사미라 애니한테 템을 중점적으로 챙겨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덱 또한 순방도 잘되고 오증폭 삼일화는 칠각 삼일화보다 훨씬 강하고요. 또 가렌으로 책략가 상징 복제하여 삼일화를 주게 된다면 굉장히 강력해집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순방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